지금부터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북집 커버를 열면 북실 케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침판이고 이것은 노루발 세트입니다. 노루발 세트는 노루발대와 노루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실끼우기 가이드이고 이것은 노루발 올림 손잡이입니다. 노루발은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바늘입니다. 바늘은 이 나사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실끼우기 가이드들이며 이것은 윗실 실패 꽂이입니다. 이 다이얼은 바느질 패턴 선택 다이얼이며 이것은 풀리입니다. 바늘을 움직일 때 사용됩니다. 이 레버는 후진 바느질 레버, 이 부분은 윗실 장력 조절 다이얼입니다. 이것은 땀 길이 조절 다이얼이고 이 다이얼은 영에서 사까지 조절이 가능하며 신축성이 있는 바느질의 땀수를 조절하기도 합니다. 이것은 밑실 감기 실걸이와 밑실 꽂이 그리고 밑실 감기 정지 장치입니다. 이제 전원을 켜고 단계별로 중요한 조작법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